오늘의 9번째 경주 광명 우수급 제9경주가 출발합니다. 광명 우수급 제9경주 책임선두 4번 이상현 선수가 책임선두, 2번의 김주석 선수와 1번 이길섭 선수 뒤로 3번의 류근철 선수, 그리고 7번 김영진 선수와 5번 정혜권 선수, 대열 마지막 6번 박지웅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초반 대열은 4번, 2번, 1번, 3번, 7번, 5번, 6번 순으로 초반 대열이 형성, 대열 중반에 있었던 3번 류근철 선수의 탐색전, 그리고 2번 김주석 선수도 함께 나갑니다. 4번과 2번, 3번의 약간의 몸싸움이 있었다가 3번의 류근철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2번의 김주석 선수는 4번 뒤로 들어갔습니다. 바깥쪽에는 7번의 김영진 선수가 4번 뒷자리 노리고 있고 이어서 6번의 박지웅 선수까지 합류합니다. 뒤쪽에 있는 두 선수, 1번의 이길섭 선수와 2번의 김주석 선수, 1번과 2번, 2번과 1번은 또 가평의 훈련지를 같이 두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현재 외선 타다가 바깥쪽에서 자리 잡기 시도하고 있는 두 선수, 그리고 선두는 여전히 3번의 류근철 선수입니다. 3번의 류근철 선수가 첫째 날 긴거리 3착, 어제 경주에서도 긴거리 2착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3번 류근철 선수. 하지만 종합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온 2번의 김주석 선수가 종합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두 유던 트랙을 벗어난 상황에서 2번의 김주석 선수가 앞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 바깥쪽으로 6번의 박지웅이 나오고 6번의 박지웅 선수 뒤쪽에 2번의 김주석, 그리고 7번 김영진까지 6번, 2번, 7번, 1번, 바깥쪽으로 3번의 류근철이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3번의 류근철이 다시 나옵니다. 그러자 6번의 박지웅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이제 6번 박지웅 선수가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 6번, 2번, 3번, 6번, 2번, 3번 순, 뒤쪽 5번 정혜권 선수까지. 이번에 김주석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앞쪽에 있는 선수와의 거리를 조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6번 바깥쪽으로 2번에 김주석이 나가고 3번 류근철도 빠른 페달링, 2번과 3번, 3번과 2번, 3번, 2번, 5번입니다. 3번 류근철 선수, 3번의 류근철 선수가 결승선 앞에서 마크 추입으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